어?
어? 어?
어? 어?
어?
어, 혈압이요.
죽어요? 저 죽, 뭐.
혈압 측정기인데 높으시네요.
네. 고혈압.
오, 얘들아 안녕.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슨 촬영인지 알고 왔니?
형이 또 안 알려줬잖아요.
어? 근데 저거 응급차 왔는데요?
이게 우리가 오늘 체험할 학과야.
<laughs>
어, 왜요, 왜요, 왜요?
어, 뭐야. 아, 마네킹이었어.
아,
<laughs>
많이 놀라셨죠?
이거는 저희가 실습할 때 사용하는 마네킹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급구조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응급구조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젬스톤즈 오기 강동현.
문정환입니다.
오늘의 수업 일 교시는 현장에서 환자를 이송하기 위해서 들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울 것이고요.
네. 네.
이 교시는 병원으로 이동해서 환자를 처치하는 방법을 배울 예정입니다.
네, 여기가 저희 응급구조과 야외 강의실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거는 저희 과 랜드마크인 이제 구급차입니다.
어, 이거 응급구조과를 위해서 있는 구급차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우와.
오.
아, 이렇게 생겼구나. 저 한 번도 안 타봤거든요.
네, 저희 지금 현재 밖에 환자가 있는데 한번 밖에 환자 이송하러 가볼까요?
이거는 분리형 들것이라고 환자의 움직임을 최소화해줄 수 있는 보조 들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환자를 여기 위로 한 번에 옮길 수가 없어가지고 반으로 나눈 다음에 하나씩 한쪽 방향으로 차근차근 올려가지고 다시 합치는 걸로 하는 형식으로 진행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 우와.
잠깐만.
하나, 둘, 셋. 네, 이제 환자 바로 저기 stretcher cart 위로 옮긴 다음에 바로 구급차로 이송하겠습니다.
둘, 셋.
환자 고정을 위해서 여기 한번 잠그고 이제 바로
아,
아.
구급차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빨리 살려줘야 돼.
네.
병원인데 그냥?
병, 병원 아니에요, 병원? 어, 옷이 바뀌셨네요.
어? 아, 선배님. 아, 옷 갈아입고 오신 거예요?
아, 네. 저희가 아까 밑에서처럼 야외 실습에서는 아까 같은 옷을 입고 저희가 여기 같은 병원 실습에서 할 때는 이렇게 스크럽복 세트로 입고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여기서 입어야 되는 거 입고 <laughs>
아,
아, <laughs> 한번 반대로 한 번만
그래서
아, 네.
돌려볼게요. 네, 그러고 나서 환자 고정시켜놨던 거를 다시 풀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네, 이렇게 병원으로 이송된 환자를 이제 기본 검사와 평가를 진행하기 위해서 모니터링을 진행할 겁니다.
이건 실제 장비이기 때문에 마네킹에는 사용될 수가 없어요.
아.
한번 이제 실제 사람으로 이제 실습을 진행해 볼 건데 혹시 해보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어, 저 해보고 싶긴 한데.
음, 이렇게 차렷 자세가 되면은 이제 환자의 심전도 전극을 부착해서 심장 리듬을 한번 봐볼 거예요. 꽂아서 환자 몸에다 부착해 주실 건데 흰색은 오른쪽 가슴에 붙여주시면 돼요.
네.
붙여주고 다음은 검정색.
아, 색깔별로 이게 위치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네, 달라가지고 여기.
어.
마지막으로 빨간색. 왼쪽 배에다가 붙여줘야 돼가지고 환자 심장 뛰는 소리예요, 이게.
아, 아,
이게 맥박수라고 하는 거라서 맥박수를 확인했으면 그 다음으로는 산소 포화도를 확인할 거예요.
네, 네.
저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네.
병원에서. 오, 맞아, 맞아, 맞아요.
손가락에 끼는 거 아니에요? 그쵸?
이게 손톱 부분으로 가게 환자의 이쪽 손톱에 한번 붙여주시겠어요?
이렇게 웨이브가 나와야지 옆에 있는 숫자를 신뢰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까지 확인이 되면 혈압계 커프라고 불러요.
아, 아, 네네네.
이게 저희 팔 여기 부분에 이렇게 닿아야 돼가지고
많이 쪼여야 되나요?
음, 조여야 돼요. 아플 거예요.
어, 네?
<laughs> 누르면 여기 공기가 이제 압이 찰 거예요.
오,
오, 오, 제 팔이 뛰는 게 느껴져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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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요?
어? 어? 어, 혈압이, 혈압 측정계인데 높으시네요.
저 죽, 예. 네. 오, 고혈압.
긴, 이렇게 해서 오늘 실습을 마쳐봤는데요.
네.
어떠셨을까요?
저 학교에 있다가 아프면 여기 오려고요.
얘들아, 오늘 어땠니?
일단 처음에 봤던 구급차, 게다가 그냥 구급차도 아니고 특수구급차가 있다는 게 진짜 너무 너무 대단했고, 이런 장비들이 다 최첨단으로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또 오늘 환자도 했잖아요.
그치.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정원이는 어땠어?
진짜 들어오고 싶습니다. 응급구조과.
마지막에 하는 이행시 응급구조과니까 응구 어때?
아, 응구
네.
응,
응급구조과
구.
구해줘요.
구해줘요. 아!
와.